우리가 마음에 평안하기 원하지요. 그렇지만 그 마음의 평안은 그냥 평안해야지 하고 마음먹는다고 찾아오지가 않습니다. 평안은 믿음의 분량만큼 누리고 믿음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비례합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게 될수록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되고 그에 비례해 우리의 믿음도 자라게 됩니다. 어떤 좋지 않은 일을 당해도 하나님을 믿기에 마음이 흔들리거나 요동하지 않게 되는 것이지요. 오히려 그 가운데에서도 평안을 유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요, 단지 우리의 머리로 정보를 이해하듯 아는 차원을 넘어서는 앎을 말합니다. 우리의 지, 정, 의가 동반된 인격적인 앎을 말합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 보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여기서 이 앎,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인격적인 앎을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단지 지식적으로 주님을 아는 것이 이 앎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성경 많이 좀 본 사람들은요, 신학교 교수님들은 다 믿음 충만해야 합니다. 근데 여러분, 신학교 가보신 분도 계시겠지만은 절대 그렇지가 않습니다. 인격적인 앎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앎이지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헤롯 왕에 의해 교회가 박해를 받습니다. 야고보 사도는 순교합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이 기뻐하는 것을 보고 헤롯은 베드로도 잡아다가 위협을 가하려는 목적으로 감옥에 그를 잡아놓는 상황입니다. 이제 곧 날이 밝으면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게 될지도 모르는 위기에 놓여 있지요. 여러분, 이런 상황을 앞둔 사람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잠이 오겠습니까? 잠을 잘 수 없을 뿐더러 두렵고 무섭고 겁이 나서 어쩔 줄 몰라야 하는 것이 사실 정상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베드로는 군인 두 사람의 틈에서 쇠사슬에 매여 누워 잠을 잡니다.
그때 베드로를 감옥에서 풀어주기 위해 주의 사자가 나타나죠. 그리고는요, 잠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쳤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 옆구리로 쳐야지 깰 정도로 자고 있었던 거죠. 그리고 심지어는요, 천사를 따라서 감옥을 빠져나갈 때도 잠에 취해 있었습니다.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했다. 그렇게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잠에 취해가지고 이게 뭐예요? 이러면서 이렇게 그냥 끌려 나온 거예요. 어떻게 죽음을 코앞에 두고 베드로는 이렇게 깊은 잠을 잘 수가 있었던 것인가? 여러분, 진짜 사람이요, 걱정되고 염려되는 일 생기면요, 잠을 못 잡니다. 잠이 안 자지죠. 못 자는 게 아니라 안 자는 겁니다. 못 자는 겁니다. 자, 베드로는 삶과 죽음이 일반이었습니다. 삶은 좋고 죽음은 나쁜 것이 아닌 사는 것도 죽는 것도 다 동일하게 좋은 것으로 그는 받아들였습니다. 그에게 삶이란 무엇입니까? 예수가 그리스도인 것을 증거하는 것 그 자체였습니다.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그에게는 삶의 이유이고 기쁨이었습니다. 또 죽음이란 뭡니까? 베드로가 그렇게 그리워하고 보고 싶어하던 우리 주님, 우리 주님을 드디어 만나게 되는 기쁨과 감격을 안겨주는 것이지요. 사랑하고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기 위해 열고 들어가는 문이 죽음인데 또 마다하지 않을 이유가 없는 것이지요. 바울도 동일한 고백을 합니다. 사는 것과 죽는 것, 이 둘 중에 내가 끼어 있는데 나는 죽어 주님과 함께 하고픈 바람이 더 크지만 너희의 유익을 위하여 내가 살아있는 것이 더 낫다. 그렇게 바울은 빌립보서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에게도 생과 사는 별반 다르게 여겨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죽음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깊이 알면 삶과 죽음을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내 삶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문제와 일들을 해석할 수 있는 힘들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이 평안할 수밖에 없는 것이지. 죽음을 앞두고도 깊은 잠에 빠질 수가 있었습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 실제 현실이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떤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혹시 잠을 못 자고 계시진 않습니까? 수많은 걱정과 근심으로 스트레스가 가득 차 있진 않습니까? 오늘 우리 마음 안에 진정한 평안이 있는지, 내가 진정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지, 오늘 우리가 더 주님을 알고 그 주님을 알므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믿음이 생겨 삶의 어떠한 순간에도 평안을 누릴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우리들이 세워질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삶의 어떤 순간에도 이런 평안을 누리게 하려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우리의 구원자로 알고 믿게 하신 것입니다. 삶의 어떤 순간만이 아니라 평생을 위로부터 주어지는 평안을 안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복합니다.